놀이 친구.
소마큐브. 안녕 친구들, 오늘의 놀이친구가 왔어요. 오늘은 소마큐브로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 짜잔! 이게 바로 소마큐브에 있는 블록들이에요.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? 니은 모양과 비슷한 것도 있고 꼭 계단 모양 같은 것도 있네요. 이것들로 어떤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요? 먼저 놀이를 하기 전에 사진과 같이 블록에 숫자 붙임 딱지를 붙여 준비해주세요. 이제 소마큐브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? 블록에 붙인 숫자 붙임 딱지로 방향을 확인하며 순서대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. 모두 잘 완성했나요? 잘했어요! 이번에는 여러 가지 모양 사진을 보고 똑같이 만들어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 모두 준비됐나요? 블록 네 조각으로 만든 모양이에요. 어떻게 만들었는지 잘 보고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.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음은 블록 다섯 조각으로 만든 모양이에요. 어떻게 만든 모양일까요? 모두 완성했나요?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마지막 모양은 블록 일곱 조각으로 만든 모양이에요. 어떻게 만들었는지 잘 보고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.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모두 모양을 잘 만들어 보았나요? 잘했어요! 소마큐브 블록으로 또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보고 싶나요? 여러 가지 조각들을 활용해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놀이해보고 놀이가 끝난 후엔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어 정리해보세요.